와,
쉬운 날이 없어.
와.
어김없이 계곡이 있었고 저는 샌들로 갈아 신고 넘어왔답니다. 하루도 쉬운 날이 없어. 오르막에 축복의 끝이 없다.
날씨가 다시 <laughs> 심상치 않아졌는데? 뒤에 봐봐.
곰탕 먹고 싶게 자꾸 왜 그러는 거야. 곰탕 먹고 싶어.
와, 곰탕에 거기에 소면 딱 올 말아가지고, 그지?
뜨끈한 곰탕. 소면 말아가지고 파 송송송송송. 아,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눈길이 이제 나왔습니다. 역시 고개는 고개다.
바람이 엄청나. 와, 바, 바람이 눈에 보여, 막 움직이는.
아, 네, 추운데. 네, 괜찮아요. 조심히 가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아, 우리가 페레고개 넘을 때 봤어.
어, 그때 만났던 그 한국인 부부분, 그분들을 여기서 만난 거예요. 여기 산장 저희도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서 잠깐 몸만 녹이고 가야 되는데 만난 거예요. 아,
지금 밖에 돌풍이 엄청나게 불고 있고 안개가 아예 껴가지고 앞에 하나도 안 보여서 길을 이제 헤매고 계셨었는데 이제 저희 어플로 좀 길 안내를 다시 한번 해드리고 이제 그분들은 먼저 떠나셨습니다.
앞이 안 보여.
그래서 저희한테 자리 양보해 주시고.
맞아. 진짜 우리 진짜 너무 추웠는데.
아, 저 진짜 동상 걸릴 뻔했거든요.
진짜 손 너무 시렵지.
근데 여기 좀 진짜 따뜻해요.
아, 진짜 너무 좋다.
따뜻하게 여기서 뭐, 뭐라도 좀 먹을 수 있으면 먹을까?
그러니까 내가 한번 보고 올게.
어, 그래. 아까보다 더 춥고 더 바람이 세진 것 같아. 와, 일단 가야 돼, 가야 돼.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 여기 스위스입니다, 스위스.
지금 여기는 스위스고요.
프랑스, 웰컴. <laughs> 와, 다시 프랑스로 왔어.
와, 드디어, 드디어 단군고개를 넘었다.
아, 야, 이제 너무 지금 너무 추우니까 바로바로 가자.
가자, 가자. 야, 역시 프랑스는 우리의 신혼여행지이면서도 어? 우리를 항상 이렇게 반겨준다고? 날씨 봐.
<laughs> 그럼
와, 저기 마을을 내려다 보여.
곤돌라 타는 데 와가지고 여기 위에 바 같은 데도 있고 여기 밑에 화장실도 열려 있어가지고 화장실도 심지어 깨끗.
화장실 깨끗함.
이게 뚜르드몽블랑 하면서 화장실 걱정을 많이 할 수 있잖아.
맞아.
근데 항상 뭔가 위험할 때 화장실 나타나.
어, 맞아.
그치?
와, 진짜 바지 싸겠다 싶을 때, 와, 큰일 났다 할 때 화장실이 나타나.
<laughs>
저 마을이 루뚜어.
루뚜어?
어, 그리고 우린 저기를 통과해서 그 다음 마을인 목록.
목록.
어, 근데 저 루뚜어나 목록이나 둘 다 그 슈퍼마켓이 없어서 음식을 뭐 살 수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아.
어.
일단 한번 가보고 저기까지 내려간 다음에 우리가 진짜 어떻게 이동할지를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 우선 가자.
어.
이야, 여기 이렇게 곤돌라가 있습니다. 하늘이 점점 파란 게 조금씩 보이고 있어. 역시 프랑스는 우리를 배신하지 않아. 라플라제르? 라는 곳으로 가는데 여기서 지금 세 시간 십오 분 걸린다고 나오거든요? 지금이 이제 두 시예요. 세 시간 십오 분? 우리는 느려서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해가 지기 전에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너 저런 거 스포츠 어떻게 생각해? 암벽?
안 무서우신가?
너 할 수 있어? <laughs> 아, 나도, 나도 못할 것 같아.
나는 나,
나도 저런 정도의 담력은 아닌 것 같아.
난 쫄보라 못해. 아니 그리고 안전 장비부터 막 헬멧 쓰고 이렇게 하시잖아.
어.
야, 그거부터 무서워. 보기만 해도 무서워. 근데 그만큼 스릴이 있고 재밌으니까 하시는 것 같은데 나는 저거 말고 실내에서 실카 그거 하러 가자.
진짜 짜릿하긴 하겠지.
이 산양 천국이에요. 산양이 있어. 가도 되는 건가?
어, 들어가. 안녕.
괜찮아요?
Come, come. 그래, 잘한다. 할 수 있어. 밑에 보지 말고.
아, 밑에 절대 보지 마. 어, 야, 근데 너무 무섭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한테는 너무 무섭겠어. 어, 어. 고산병이 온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너 지금까지 있었던 데보다 낮은 데야, 여기.
아니, 근데 이게 진짜로 합리적 의심. 갑자기 사다리를 타고 확 올라가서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아, 아니야, 그렇지 않을 것 같아.
갑자기, 갑자기 두통이 생길 것 같아.
아니야.
그래, 한 발 한 발 조심히. 손 잡고 발 떼고, 손 잡고 발 떼고. 잘하고 있어. 거의 다 왔어.
응.
좋아.
응.
내 손 잡고.
응.
자, 괜찮아. 잘했어.
우와우.
잘했어.
왜 이런 게 있다고 말 안 해줬어?
어?
왜 이런 코스가 있다고 말 안 해줬어?
나도 몰랐어.
아, 머리 아파. 아, 두통. 아.
어후. 해냈어, 해냈어. 아, 바람 진짜 세. 엄청 세서. 아니, 이게 오늘 스위스에서 넘어온 발목고개보다 더 힘들었지.
진짜 역대급. 그리고 너무 추워. 지금 여기 도착해서 아직 해가 안 져가지고 젖은 옷들이랑 양말 이런 거 우선 말리고 있고, 텐트도 널어가지고 말리고 있고. 어, 저분 밥 먹는다. 우리도 빨리 저 산장 가서 물 공급해와서 밥 먹자. 오, 그럴듯한데?
Monday, another week I can't believe. I'm counting down the minutes till it's Tuesday. Another day back on my feet. I'm fighting every minute till the weekend, so I can live it up and do it all again and again.
일찍 온 거잖아. 어쨌든 유월 달에 왔으니까. 또 그런 설산을 또 넘는 그런 경험도 언제 해볼 거야. 좀 힘들 순 있어도 칠월, 팔월 이때 성수기보다는 뭔가 좀 다양하게 느낄 수 있는 지금 유월 이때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 힘내시오. 힘을 내시오.
우리가 지금 우리가 물이 없어서 너무 목이 말라.
그러니까 나도 진짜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
그지? 오늘 또 더 하필 물이 없을 때 더워가지고.
그러니까.
아.
Let's go.
첫날 우리가 보자고개에서 만났던 그 벨기에 네 명 친구들을 또 만나가지고 우리 보고 우리 첫날에 만났던 거 기억하냐고 물어봤잖아. 당연히 기억하지.
배고파.
오! 와우! 와, me too 배고파! <laughs> 와, 배고파라는 한국어도 하시네. Thank you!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고, 아이고 힘들다 진짜. 이게 마지막까지 쉽지가 않구만.
와, 진짜. 진짜 이 마지막에 이 내리막이 무릎이 진짜 너무 아프고 발바닥이랑 장난 아닙니다.
<laughs> 맞아.
이거 진짜 각오해야 돼요.
아, 저도 이제 방심하다가 살짝 넘어져가지고 살짝 다쳤는데 집중력이 떨어졌나 봐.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발에 힘이 풀리니까 다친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안 다쳐서 다행이야.
어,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크게 다친 거 아니고 그냥 살짝 까진 거니까.
맞아.
우리 어제 잤었던 박지 감히 얘기하는데 나는 이번 트레킹 중에서 제일 좋은 박지였어.
아, 진짜?
어,
오늘 아침에 눈 떠서 텐트 딱 여니까 앞에 그냥 애기디미디랑 그 설산 배경에 호수가 다 비치는데
맞아. 진짜. 그러고 있으니까 얼마 안 돼가지고 산 뒤쪽으로 해가 떠오르는데 와, 진짜 그거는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
해가. 맞아.
진짜 너무 감격스러웠어.
맞아.
뚜르드몽블랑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끼리 나름 룰을 정한 게 있잖아.
응. 응,
우리 절대 두 다리를 제외한 다른 어떤 수단으로 이동하진 말자.
응,
잠은 꼭 텐트에서.
응. 어.
근데 그 룰을 다 지켜가면서, 그리고 하루도 어떤 delay 없이 진짜 잘 이렇게 완주를 지금 코앞에 뒀다라는 게 우리 스스로 되게 진짜 토닥토닥 해주고 싶어.
맞아. 맞아. 체력도 어쨌든 힘들긴 했지만 비축 잘 해가지고 그날 그날 잘 써가지고 우리가 목표로 한 데까지 다 갔고
맞아 맞아. 아무튼 진짜 진짜 완벽했다.
완벽했어. 응.
총 몇 킬로 걸었지?
그건 알 수 없어. 이따 계산해봐야 돼. 그래도 팔 박 구 일 잘 걸었다.
아, 구 일 동안
어, 눈물 날 것 같아.
고생했다. 무섭고 위험하고 처음 경험하는 것도 되게 많았고 했는데 그래도 어, 나 믿고 의지해주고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또 이런 일도 되게 많을 거고 더 힘든 일도 많을 건데 우리가 좀 하나하나씩 다 이겨낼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나를 믿어줬으면 좋겠어.
맞아. 앞으로 더 잘하자.
그래.
뚜르드 몽블랑 끝낸 소감이 어때?
아, 마음이 너무 후련해.
<laughs>
아, 좀 아쉽기도 해. 이게 멋진 그거를 못 본다는 게 이제 마지막이라는 게.
어.
그래도 진짜 후련한 게 일단 우선이고, 그리고 뭔가 뿌듯해.
어. 그치?
어, 뿌듯하고 진짜 잘 왔다. 진짜 후회 안 해.
To this world. All I see is in light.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또 오면 되지. 언젠간 또 온다. 티엠비 기다려라.
Is in light. Something in me feels like all of me.